스타디움의 시간입니다. 시작은 밀기입니다. 아나의 눈엔 웃음뿐입니다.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
승부사의 표정입니다. 게임 시작 준비가 거의 다 됐습니다. 거물들이 경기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무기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팀들이 준비를 시작합니다. 모든 선택이 중요합니다. 스타디움에서는 누구나 약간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프로들이 선택한 예시 빌드로 게임의 첫 단추를 끼워보세요. 강력한 파워를 갖출 시간입니다. 파워는 빌드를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이니 신중히 선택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라운드가 빨리 시작하면 좋겠군요. 경기 시작까지 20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알았어.
공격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예요.
무기고가 곧 닫힙니다. 3, 2, 1. 거점 확보를 시작합니다.
상시 경기 똑바로 해.
10초 뒤 임무가 공개됩니다. 제발 그만하세요.
우린 아직 할 일이 있어요.
고마워.
이게 끝이 아니다.
별로 좋지 않군요. 적들을 막아요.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
이대로 밀게 둬서는 안 돼요.
올라간다. 아직 투지는 여전하다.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날개만 보고 죽지 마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 천사는 주먹도 날립니다.
나 불붙었어.
바리케이드를 밀지 못하게 막아야 돼.
지원 고맙다.
상대를 잘못 골랐.
좋았어. 로봇을 확보했어요. 준비 완료. 자폭 가동.
우위를 곧 빼앗기겠군요.
이거 받아.
밀어볼까요?
60초 남았습니다.
내가 지원하고.
앞서기 시작한 것 같군요.
널 엄호하고.
영차, 영차. 저기 나타났어요.
움직이. 넌 강해졌다. 나는
30초 남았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일어나세요.
전술 조준경 발사. 목표를 포착했다.
프레야가 싸움을 끝내버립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목표를 포착했다. 전술 조준경 발사.
남은 시간 10초.
난 아직 안 끝났어.
추가 시간.
놈들을 막으면 끝이야.
라운드 승리입니다. 점수 1대 0. MVP들을 소개합니다. 다음 경기는 쟁탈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정비할 시간을 갖겠습니다. 모든 팀이 승리를 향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경기 시작까지 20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무기고가 곧 닫힙니다.
필요한 사람 없나?
3, 2, 1. 거점을 확보할 시간입니다.
쓸맛이 보여줘라.
10초 후 거점이 열립니다.
그거 아파 보이는데?
거점이 활성화됐습니다.
몰아붙여.
아우, 솔저 76가 사령관으로 돌아왔습니다. 제발 그만하세요.
이게 끝이 아니다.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완전히 풀렸어요. 궁극기 충전 중이야. 제가 지원해드릴게요.
영웅
죽지 않아요.
내가 지원.
걱정 마세요. 제가
늙은 개한테 좋은 이제 괜찮을 거야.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프레아가 싸움을 끝내버립니다.
할 일이 남았어요.
그것보단 분발해야 할걸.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추가 시간.
넌 강해졌다.
솔저 76가 맹활약을 하는군요.
출격했어요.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고스의 눈이 너희를 지켜본다.
어메이징한 플레이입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점수를 보겠습니다. 2대 0. 슈퍼스타들의 어마어마한 플레이. 이 다음은 함께 힘을 모으세요. 밀기를 시작합니다. 지금이 바로 팀의 전략을 준비할 시간입니다. 치열한 경쟁입니다. 과연 누가 압박을 이겨내고 정상에 오를 수 있을까요? 라운드 준비 시간이 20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시간이 거의 다 됐어. 킬을 더 내야 해.
반갑군요.
알았어.
고마워.
안녕하세요.
무기고가 곧 닫힙니다. 3, 2, 1.
안 돼.
추가 시간!
내가 빛낼 시간이야.
거점이 열릴 때까지 10초 남았습니다.
똑바로 서. 내가 어머하마. 잘 자렴. 널 회복시켰다.
우리 차례야.
솔저 76가 맹활약을 하는군요.
궁극기 충전 중이야.
다들 여기 치료해. 우리가 앞서 나간다. 시기이다.
널 쓰러 인내와 진정.
난 포기하지 않아.
꼼짝마! 움직이지 마세요.
밀기 시작하겠다. 이상.
메르시가 기적 같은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적 진영으로 진군을 시작한다.
준우가 우주급 플레이를 보여주는군요.
우린 아직
거의 막바지에 왔습니다. 60초 남았습니다.
아직 투지는 여전하다.
자, 이제 다 같이 밀어요.
전설 조준경 활성화.
제게 합류하세요. 시스템 과열 상태.
치유 생체 로봇을 되찾아야 한다. 지금 당장!
30초 남았습니다. 그 정도면 됐어요.
기회야, 이기자.
이게 끝이 아니다.
궁극기 충전 중이야.
승리에 거의 근접. 10초 남았습니다.
이 바리케이드를 움직입시다.
이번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순위를 확인하겠습니다. 3 대 0. 누가 경기를 주도했는지 보시죠. 다음으로 격돌 시간입니다. 팀들이 준비를 시작합니다. 모든 선택이 중요합니다.
치유 필요한 사람 있지 않나?
지금까지 엄청난 승부를 봤지만 아직 더 남아 있습니다.
라운드 준비 시간이 20초밖에 안 남았습니다.